말하기는 쉽지만 행동에 옮기기는 어렵습니다. 특히 기득권을
칠선 의원이 두 명 있었는데 한 명이 도망가 버렸어요. <laughs> 정몽준이 도망가가지고 제가 이제 그 혼자, 그 다음이 이인제 의원이에요. 그래서 누가 뭐래도 이인제 의원과 같은 인재가 어, 그 인재 <laughs> 그 없다. <laughs>
새누리당은 이제 낡은 틀, 의식, 관행을 과감하게 벗어 던져야 합니다.
새누리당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대패한 이유도 대통령의 눈물을 닦아달라고 했습니다. 대통령이 국민을 지켜야지 어떻게 국민에게 대통령을 지키라고 합니까?
사면에서 축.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칼자루를 쥔 사람이 자기 팔다리를 자르는 희생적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면 절대 우리 미래로 갈 수 없다. 재선의 경남도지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총리 낙마라는 아픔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열심히 청문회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수고하세요.